의료기기와 바이오 산업 장비는 높은 정밀성과 신뢰성이 요구되는 기기로 내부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온도 변화로 인한 성능 저하는 장비의 오작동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정밀한 데이터 수집과 분석이 요구되는 바이오 산업 장비에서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비 내부의 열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고도의 방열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베이퍼 챔버와 히트파이프 모듈을 활용한 방열 기술이 적용됩니다. 베이퍼 챔버는 진공 환경에서 고효율 열 전달을 실현하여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장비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히트파이프 모듈은 고성능 열 전도체로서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을 빠르게 흡수하고 배출함으로써 온도 상승을 방지합니다. 이를 통해 장비의 신뢰성을 높이고 장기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첨단 기술과 정밀한 제조 공정을 기반으로 한 방열 솔루션은 정확하고 안정적인 온도 제어를 실현하며 의료기기와 바이오 산업 장비의 성능과 신뢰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고품질의 재료와 엄격한 품질 관리 과정을 거쳐 생산된 방열 제품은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며 보다 높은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환경 친화적인 방열 솔루션을 적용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노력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력 소비를 줄이고 탄소 배출을 감소시키는 고효율 열 고객의 요구를 철저히 분석하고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각 장비가 요구하는 특성에 맞춰 최적의 방열 솔루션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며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진행하며 최신 기술 동향을 반영한 제품을 개발하고 변화하는 시장의 요구에 신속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한 방열 솔루션을 통해 의료기기와 바이오 산업 장비의 내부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장비의 성능과 신뢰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고객 중심의 접근 방식을 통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더 나은 환경과 건강을 위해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기술적 우위를 확보하고 산업의 발전에 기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SDS 산업은 의료기기와 바이오 산업 장비의 내부 온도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으며 최상의 방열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산업의 요구에 부응하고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하며 환경 친화적인 기술을 도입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노력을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